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제자 원리 보고 교과서에 있는 텍스트 분석을 했어요. 이제 거기 있었던 문법적인 요소들을 다시 합쳐서 자주 출제되는 것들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전 문법의 여러 가지 요소라는 챕터예요. 자, 첫 번째, 의문문입니다. 반복돼서 많이 나왔죠. 자, 의문문은 주어가 일단 이인칭인 경우, 이때 의미상 주어가 아니라 문법상 주어가 나와야 돼요. 문법상 주어가 이인칭일 때에는 자, 이때 주어 대명사 너 이런 걸 찾는 거죠. 혹은 당신도 돼요. 자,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끝나요? 니은다로 끝나는 거 보이시죠? 너가 모르느냐, 자, 너가 어찌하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왼쪽은 판정 의문문, 즉 네 아니오만 답변하면 되는 것이고 오른쪽은 설명 의문문이라서 이렇게 의문사가 있는데 판정이든 설명이든 상관없이 주어가 이인칭이니까 뭘로 끝났죠? 니은다로 끝났죠. 자, 그 다음에 주어가 이인칭이 아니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주어가 이인칭이 아니라면 자, 판정 의문문은 원래부터 그냥 네, 아니요, 응, 아니, 긍정, 부정 답변만 하면 되는 의문문이에요. 이거 현대국어에도 중요하죠. 현대국어에서도 의문문의 종류 나누죠. 자, 그래서 판정일 때는 조사나 어미의 모음이 아어 계열로 갑니다. 자, 그래서 이 딸이 너희의 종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때 뭘로 끝났어요? 네, 아니요 하는 거잖아요. 이 딸이 너희 도, 너희의 종이냐 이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뜻이 있느냐. 자, 이때 여죠. 그래서 아가, 녀려 이렇게 아, 어, 야여도 이쪽으로 들어가요. 자, 그래서 아어 계열일 때 아어라고만 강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아어 계열일 때는 판정이고요. 그 다음에 설명 의문문은 구체적인 답변을 요구하는 의문사를 품고 있는 의문문이에요. 자, 그래서 조사나 어미의 모음이 오 계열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얻는 약이 얻고자 하는이에요. 왜냐면 얻는이 아니라 얻논이죠. 이게 주어 의지거든요. 그래서 너가 얻고자 하는 약이 무엇이냐 이거예요. 너가 얻고자 하는 약이 무스가 뭐예요? 의문사. 무엇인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고. 너가 얻고자 하는 약이 무엇인고. 그 다음 이제 어디 있느냐 이 뜻인데 뇨로 끝났죠? 어거녀료. 자, 그래서 주어가 이인칭일 때는 의문문의 종류와 상관없이 다. 그 다음에 이인칭이 아닐 때에는 뭘 생각하고? 의문형의 종류를 생각하고. 그럼 여러분 뭘 알아볼 줄 알아야 돼? 의문사. 의문사를 못 알아보면 못 푸는 거지. 무스, 어찌 이런 말들. 그래서 기출이나 이런 데서 볼 때마다 신경 써서 알아두는 게 좋죠. 의문사. 의문사를 알아두고 무스, 어디, 어찌, 뉘, 누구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 잡아서 꼬리를 봐야 되는 거지. 음. 자, 그 다음 조사만 붙는 게 아니라 의문형의 조사도 있고 어미도 있어요.
자, 의문 봤고요. 이제 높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높임에 아까 전에도 우리가 객체 높임의 선어말 어미가 사라졌고 이런 얘기 들었던 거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주체 높임일 때는 지금도 선어말 어미를 써요. 근데 지금은 뭐만 쓴다는 거지? 시만. 근데 이때는 시 말고 뭐도 있었다는 샤도 있었죠. 자, 그래서 자음어미 앞에서는 시, 모음어미 앞에서는 샤. 지금 없는 거에 체크. 자, 그래서 이성계가 물리신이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시가 지금 주체 높임, 이성계를 높이는 시고, 그리고 여기 이 있잖아요. 여기선 제가 일부러 밑줄 안 걷죠. 왜? 주체 높임의 코너니까. 근데 이건 또 상대 높임이야, 이. 자, 그래서 상대 높임의 이. 그 다음에 뭐 간접 높임은 낼 수 없고요. 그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 다음 객체 높임 보겠습니다. 객체 높임에서 삽, 짭, 삽. 이게 중요하죠. 객체 높임의 별표. 주체 높임에 대해서는 시, 샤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객체 높임에 이때 보면 순경음이 받침인 애들이 있죠. 그죠? 이런 애들 뒤에 모음이 오면 얘가 오우가 되는 거예요. 사오자오 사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우 이렇게. 자, 그래서 다른 선어말 어미에 가장 앞서 어간에 연결이 되고 먹삽거늘 돋삽니 이런 식으로 듣잡고저 듣잡며 보삽게 보사부며 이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 있는 얘네들이 나중에 이제 이렇게 뒤로 밀리잖아요. 이때 이게 모음이 될 수 있는 거지. 모음으로. 자, 그 다음 상대 높임에 평서형 어미 앞에 이, 의문형 어미 앞에 잇. 그래서 할아비를 믿으니까 이렇게 돼 있죠. 이때 의문형이니까 할아버지를 믿으십니까? 이거 용비어천가의 백이십오 장에 나오는 부분인데 낙수에 사냥을 가셔도 조상만 믿으실 겁니까? 이 부분이죠. 그래서 믿으실 겁니까? 할 때 상대 높임의 it에다가 의문형의 가를 쓰는 거예요. 자, 그 다음 표 보세요. 표 보면 높임의 선어말 어미에 주체 높임 선어말 어미일 때 시, 자음 앞에, 그래서 기역 앞에 시 보이시죠? 미음 앞에 시, 니은 앞에 시, 모음 앞일 땐 샤. 자, 그래서 가샴 같은 경우는요. 어, 미음 앞이잖아요. 이러시면 안 돼요. 가시아옴, 가시아옴의 오 앞이에요. 근데 오를 뺀 거예요. 그래서 가샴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가샤대, 이것도 오대, 가샤오대. 지금으로 매개 모음 으 같은 역할을 오가 했던 거예요. 가시아오, 오미음, 가시아오대, 오대. 그래서 여기에 눈으로 보기에는 자음 앞 같지만 모음 앞인 거예요. 이해되셨죠? 자, 그 다음에 객체 높임의 삽, 짭, 삽 이런 것들, 이 자음 종류도 나오죠. 이것까지는 여러분들한테 외우라고 안 할 거예요. 아마 보기로 주겠죠. 문제를 내면.
근데 이것도 이렇다는 걸 알고 보기 제공된 걸 보는 사람이랑 처음 보는 사람이랑 다르지. 시험장에서 뭔가 처음 보는 게 나오면 일단 당황하거든요. 근데 내가 외우진 못했더라도 알던 항을 제시하고 활용해보라고 하면 아, 이거 나 알지. 뒤에 거 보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되고 만약에 전혀 모르던 거면 엄청 당황하는 거죠. 자, 그래서 뒤에 나오는 자음의 종류에 따라서도 나뉘고 울림소리 이제 뒤에서는 이렇게 반치음을 쓴다는 거. 그 다음 상대 높임, 상대 높임에 이렇게 우리 눈에 예디응으로 보일 때가 대부분일 거고요. 그리고 예디응이 아니라 그냥 이응으로 적을 때도 있는데 그런 거 구별까지는 안 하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나 잇이고 아니이다, 아나, 있나, 있나이다, 그러하리잇까, 하니잇까 이런 말들이 있고 이때 의문형일 때 얘를 쓴다는 거, 평서형일 때 얘를 쓴다는 건 중요한 거죠. 자, 그 다음 시간 표현 보겠습니다. 시제. 제가 지금까지 예문 분석할 때 시제는 굳이 말씀 안 드렸어요. 왜냐하면 배우고 나서 봐야 보이거든요. 자, 시제는 일단 현대국어랑 똑같은 점이 있어요. 동사일 땐 현재 시제를 쓰죠. 그래 안 그래요? 현대국어도 그렇죠. 그러니까 현대국어를 하고 이걸 봤어야 돼. 자, 그래서 어, 현대의 시제에서 동사에 먹는다에 는다, 가다에 니은다, 는다와 니은다를 동사에만 쓴다고. 그리고 형용사나 이다일 때는 현재형을 쓰지 않습니다. 맞죠? 자, 그게 똑같아요. 예전에도 그랬어요. 그래서 시제가 노출되지 않을 때는 형용사나 이다, 이다 이럴 때는 이제 시제를 노출 안 하는 거고 과거는 쓰죠. 지금도 형용사의 과거형을 쓰잖아요. 근데 현재 시제는 노출을 안 한다고, 형용사랑 이다에. 근데 동사는 현재 시제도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거죠. 이렇게 나. 자, 이게 지금의 는다, 니은다예요. 예. 자, 그리고 얘는 무정하다는 안 했죠. 왜? 얘 형용사니까. 형용사니까 표현을 안 한다고. 얘는 동사, 묻다. 얘는 형용사. 자, 그 다음 과거 시제일 때는 선어말어미 더를 많이 썼고요. 그리고 더를 쓰지 않는 경우에 니은을 쓴 적도 있어요. 근데 저거 말고 이거 말고 그냥 니은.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기다가 니은도 쓸게요. 가다가 가다가 들었다. 그 딸을 맞고자 하더이다. 이 로 같은 경우는 여기 더가 합쳐진 거예요. 오더이다. 그 다음에 내 농담하다라의 다도, 들오라의 로, 그리고 하다라의 다, 여기에 더와 다도 허용한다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들어오라 라고 할 때는 여기에 더를 내재해서 축약한 형태다. 자, 그 다음 미래 시제 선어말어미 리, 뭐뭐 하리라 있죠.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지금은 우리가 현대 시제로, 아니 현대 시제래. 현대에는 미래 시제로 get을 더 많이 쓰죠. 미래 시제 get, 뭐뭐 하겠다. 근데 이때에는 리를 많이 썼어요. 자, 그 다음 시제 선어말어미 알아두기 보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한 번 더. 현대 시제 선어말어미의 나는 자, 현대 시제를 의미하고 선어말어미 오와 결합하면 하노라처럼 니은으로 바뀌어서 노라. 자, 그리고 회상의 선어말어미 더는 서술격 조사와 미래시제 선어말어미 리 뒤에서는 러로 교체가 될 수 있고 오와 결합하면 다가 될 수도 있다. 자, 그 다음에 미래시제 선어말어미 리는 관형사용에서는 먹을 것. 현대에도 남았죠. 형태가 먹을 것. 아직 안 먹었죠? 이렇게. 자, 그래서 어형에 따라서 어떻게 쓰는지 이렇게 시제를 넣어서 표현해 봤어요. 시제를 넣어서. 자, 그 다음. 근데 이것도 이거 달달 외워야 되는 건 아니에요. 제게 아마 가장 자세할 거예요. 공시 쪽의 교재 중에 고전 문법을 어, 수능 쪽 국어 교재에 나온 걸 다 통합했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디테일한 편이고, 그래서 날개나 알아두기 쪽에 있는 것들은 아마 보기를 제시하면서 문제를 낼 확률이 높아요. 그리고 헉, 왜 이렇게 뭐가 많아? 내가 처음 보는 거 너무 많고 이거 다 외워야 되는 거야? 아니, 주면 활용할 수 있으면 돼. 이해되시죠? 아니면 이렇게 내요. 보기로 주거나 아니면 예문을 주고 현대어풀이를 줄 거예요. 그럼 현대어풀이랑 매칭해서 볼 줄 알면 돼요. 그럼 어? 얘는 지금 현대어풀이로도 현재네, 미래네, 과거네. 그러면 위에 보고 찾기 이렇게. 그래서 올해 기출에도 고전 나왔는데 밑에 현대어풀이 있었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도 있었다면서요? 밑에 현대어풀이를 보고 푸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게 밑에 현대어풀이인 줄 모르고 너무 당황한 거지. 그래서 바로 선지로 들어간 사람들도 있다고 하더라고. 그거 현대어풀이 줄 때는 그거 보고 풀라는 얘긴데. 여러분, 출제자는 의미 없는 짓을 하지 않아요. 시험지에 보기에 서비스 정보로 현대어풀이를 주는 게 아니에요. 현대어풀이에 문법적 근거가 있다고. 그럼 현대 문법을 못하는데 고전 문법은 의미가 있나? 현대 문법을 못 알아볼 텐데? 그러면 현대 문법을 못하면 고전 문법도 못 푸는 거죠. 그죠? 자, 그 다음 부정표현 보겠습니다. 부정표현에도 안부정과 못부정이 있죠? 자, 아니는 우리가 의지부정이라고 하는 거고 못은 능력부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태부정, 비가 안 와 이럴 때도 안부정을 쓰죠. 자, 그리고 현대국어에서도 부정 표현할 때 짧은 부정, 부정부사인 게 있고, 그리고 긴 부정, 그래서 부정의 보조용언을 쓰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여기 뭐뭐하지 아니하시고 지 아니하다, 부정의 보조용언이죠. 부정의 보조용언을 쓰는 경우 이런 걸 장형부정, 긴 부정이라고 합니다.
뿌리 깊은 난간 바람에 아니 흔들리니 아니 흔들리다. 부정부사가 수식하네요. 부정부사 이러면 짧은 부정이라고 해서 단형부정이라고 하죠. 그 다음 못부정문. 자, 뭐뭐 하지 못하며 긴부정, 못 만나며 그럼 부정부사. 자, 그 다음 기출로 보는 고전 문법으로 제 교재에 있는 기출 부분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문법 위주로 봤기 때문에 제자 원리는 다른 데서도 많이 들었잖아요. 그죠? 뭐 종합반 할 때도 듣고 이론단과 할 때도 듣고 아마 다른 선생님들도 제자 원리 위주로 수업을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 그 말고 못 봤을 것들, 오늘 와서 처음 들었을 수 있는 것들이나 좀 어려운 것들 골라 찍어 풀도록 할게요. 자, 지금 시간 잠깐 드릴 건데 몇 번 풀면 되냐면 자, 십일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까지. 그래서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푸는 시간 잠시 드리겠습니다. 십일 번부터 십오 번까지 십 분 드릴게요. 네, 제 교재 안에 있는 기출로 보는 고전 문법에서 문법적인 것들 보겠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거 보면 헉, 이렇게 나오냐. 나온다니까? 제가 현대어풀이 보고 푸는 문제가 있었다 그랬죠? 그게 바로 이거예요. 이 밑에 있는 이 말이 현대어풀이란 말이에요. 왜 줬을까? 독해서 의미를 막 이해하라고? 그게 아니라 위아래 위아래 보면서 문법 형태소가 어떻게 구현됐는지 보라 이거죠. 근데 이거를 이 밑에 두 줄을 안 보고 얘만 보고 선지랑 매칭을 해서 되게 힘겹게 간 사람들이 있어요. 오래 걸리고 틀리기 십상이죠. 자, 그래서 내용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기역과 직결되는 부분이 뭐예요? 아뢰 사람. 자, 그리고 하다는 많다니까 여기까지 밑줄 그어볼까요? 아뢰 사람 이까지. 그러면 사뢰다라는 말이 있어요. 사뢰다. 아뢰다, 사뢰다. 그 이야기하다 하거든요. 자, 그래서 살다라고도 하는데 그러면 살벨 사람, 아뢰 사람의 이 사람을 의존명사 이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로 끝나면 주격조사 이를 어떻게 한다 그랬지? 앞이 이로 끝났으면 이를 또 쓴다? 생략. 그렇죠? 그래서 앞에 있는 체언이 이로 끝났을 땐 주격조사 이를 생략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는 주격을 나타내는 조사가 아니라 아뢰 사람의 사람을 의미하는 사람을 의미하는 의존명사 이였어요. 그리고 주격조사는 생략된 상태였죠. 그러니 일 번 땡.
자, 그 다음 이 번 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번 선지에 자, 여기서 괴하시니와 직접 연결되는 것은 재촉하시니입니다. 자, 그러면 아시니라고 했을 때 여기도 시가 있죠? 이때 시가 있고요. 자, 그래서 아시는 높임을 나타내는 선어말어미다 라고 얘기했는데 이때 시만 선어말어미고 괴하다의 괴하까지는 어간이죠. 괴하다. 자, 그래서 괴하다의 괴하까지는 앞덩어리고 그 높임의 선어말어미는 시만, 아시가 아니라 시. 그래서 이거는 주체 높임 선어말어미 시, 샤 외웠으면 아시가 아니라는 걸 알겠죠. 자, 그 다음 디귿에서 자, 노래를 부르리, 이때 부르리도 마찬가지죠. 아를 사람, 부를 사람 똑같은 상황이죠. 부를 사람이 많지만 하디 할 때 디는 이유를 나타내는 연결어미일까요? 역접의 연결어미일까요? 자, 여기 분석 보세요. 뭐뭐 하지만, 많지만의 지만이 이유를 표현해요? 역접을 해요? 역접을 하죠. 그래서 이것은 이유의 기능이 없고 연결어미는 맞아요. 근데 역접의 연결어미지 이유의 연결어미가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리을. 알레시니가 지금 알리신이죠. 시, 시는 연결. 그럼 아뢰가 뭐예요? 알리죠. 자, 그럼 외는 사동을 나타내는 접미사다. 매칭. 외 자리에 뭐가 있어요? 리가 있죠. 그럼 여러분 알리시다의 기본형 알다. 알다는 내가 알다죠. 근데 남을 알게 하면 우리가 뭐라고 하지? 알게 시키면 어떻게 하지? 알리다잖아요. 현대국어에서도. 그럼 여기서 지금 리 자리에 와 있는 게 지금 뭐예요? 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사동접사 외는 교과서에도 안 나와요. 그리고 한 번도 기출에 나온 적도 없어요. 그러면 이걸 알았어야지가 목적일 것 같아요. 현대어풀이 보고 자리 보세요요. 자리 매칭하라고. 알리다의 리가 사동접사인 걸 몰랐다면 이건 고전 문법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현대 문법의 사동 표현을 모르는 겁니까? 현대 문법 사동 표현을 모르는 거죠. 그런데 이 문제를 틀렸다면 사실 고전 문법을 못하는 게 아니라 사동접사 알리다의 리를 몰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현대국어의 사동접사에 이히리기 우구추 으키 이키 에에 대한 지식이 없이 알다가 우리가 그냥 주동표현, 알리다가 사동표현이라는 발상을 못한 채 문제를 어떻게 해보려고 한 거죠. 이해됐죠? 여러분 이게 올해의 출제예요. 삼 년 전과는 확연히 다른 고전문법 출제입니다. 지금까지 공시 기출은 제자 원리에 집중해서 출제가 되어 왔어요. 이젠 아니야. 이제 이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현대 문법하고 한 번에 테스트하려고 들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답은 사 번. 외는 난생 처음 봐도 그래도 알리다의 리니까 사동 역할하는 거 맞네. 이렇게 풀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에 다음은 월인석보의 한 부분이다. 괄호 안에 들다의 활용형, 들입자죠. 들다의 활용형으로 현대어 들었느냐에 해당하는 과거 의문문, 들었, 과거, 느냐 의문문을 만들고자 한다. 괄호 안에 들어갈 동사의 십오 세기 당시 표현은 어떻게 써야 될까? 였어요. 자, 그럼 조건은 이거예요. 자, 보니까 의문문에다가 무슨 의문문인 거 알아봐야 돼요. 설명 의문문이라는 것도 알아보셔야죠. 그리고 주어가 이인칭인지도 꼭 보셔야 되는 거죠. 주어가 이인칭인가 봤더니 이 남자야, 너가 어떤 일을 위하여 이 길에 들었느냐 이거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 주어가 뭐예요? 몇 인칭? 이인칭. 그럼 끝이 뭘로 끝나야 돼? 다로 끝나야 되죠. 그러니 사실은 시험지를 가지고 와서 상담해달라고 할 때도 몇 번을 틀렸느냐 보다도 몇 번을 고르고 죽었느냐. <laughs> 자, 그래서 여기서 예를 들어 이 번이나 사 번 골랐으면 뭐를 몰라? 지금 주어가 이인칭일 때는 뭐 이 상황 모르는 거죠. 그쵸? 네. 자, 그래서 이, 사 번 제일 먼저 지워지고 그 다음에 시제야. 그 다음에 시제. 여러분 시제에서 현재형 아까 보셨죠? 현재형이 뭐였어요? 요거였잖아요. 그쵸? 이거나 이거란 말이야. 이게 지금 현재죠. 자, 그러면 뭐예요? 이게 제가 그랬죠. 과거 시제에 니은이 있을 수 있다고. 하지만 요거, 요거가 지금하고 달리 그때 당시의 현재형이라고. 자, 그래서 밑에 삼 번은 현재형, 일 번이 과거형이에요. 자, 이렇게 푸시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세요. 여기에 시제에 대한 형태소 보여줬어요? 안 보여줬어요? 보기 줬어요? 안 줬어요? 안 줬죠. 이 정도는 그냥 머릿속에 시제와 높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는 보기 적용을 주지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에 높임법의 유형이 다른 하나는 이라고 돼 있어요. 이거를 독해하려고 하는 게 이상한 거지. 그리고 여기서 얘를 독해하는 수업을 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불안해져요. 얘가 원한 건 높임법이라고. 그럼 높임의 선어말 어미를 관찰을 할 생각을 하고 빨리 풀어야지. 여기서 이거를 왜 의역하고 있어요? 그죠? 필요 없는 짓이에요. 자, 그래서 일 번. 자, 사와 보여야 되는데 삽, 잡, 삽. 그거 뒤에 모음 있을 때는 사와, 샤와 이렇게 된다 그랬죠. 자, 객체 높임이죠? 그 다음에 열애의 이름을 듣잡 객체죠? 자, 그리고 니로리 이다. 이거 뭐예요? 상대죠. 그 다음에 부처 은혜를 립삽 객체죠. 자, 무자오 객체죠. 일 초. 그죠? 일 초는 걸려요? 사실 이렇게 푸는 거지. 답은 몇 번? 삼 번. 혼자 상대 높임. 자, 그 다음 십사 번. 설명 의문문이면 뭐 찾으면 돼요? 의문사. 그쵸? 그럼 보세요. 이 딸이 너희 종가, 이 어떤 끝. 그쵸? 자, 그래서 답은 몇 번? 설명 의문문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딸이 너희 종이냐? 네, 벌써 죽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독해를 하는 건 사실 의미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해설지 보세요. 그건 궁금하시면. 자, 그 다음 십오 번. 십오 번은 좀 신경을 쓴 문제였어요. 자, 보기가 독이 될 수도 있고 득이 될 수도 있는데 내용 보겠습니다. 중세국어의 의문문은 명사의 보조사가 통합되어 이루어지기도 한다. 어미도 있고 의문형 어미도 있고 의문의 보조사도 있다. 자, 그 다음 의문사가 없이 가부의 판단만 묻는 판정의문문에는 가가 쓰이고 의문사가 있어서 상대방에게 설명을 요구하는 설명의문문은 고가 쓰인다. 의문의 보조사 가, 고는 리을이나 이나 모음 뒤에서는 아까 봤죠? 그때는 떨어진다고 기역이. 그래서 아, 오 이런 거 되는 거 날개에서 봤어요. 자, 이응으로 약화된다. 자, 그러면 다음 글의 설명에 어긋나는 문장인데 설명이 너무 많아. 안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어긋나는 방식에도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요. 예를 들어 판정인데 오를 썼어. 고를 썼어. 그 다음에 설명인데 또 가를 썼어. 이것도 어긋나는 거지. 그리고 자, 모음이나 뭐 아니면은 지금 이나 리을이나 이랬는데 이응을 안 썼어. 그러니까 기역을 약화시키지 않았어. 이래도 어긋나는 거죠. 대부분 이렇게 두 가지 잡잖아요. 어긋나는 방식에는 판정이나 설명을 뒤집거나 아니면 기역을 이응으로 약화시키는 걸 안 한 것 이렇게 생각하죠. 근데 이 허를 찌르는 문제였어요. 출제자가 어떻게 했냐면 보조사가 아닌 것을 물어봤어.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 설명은 다 뭐예요? 의문의 뭐에 대한 얘기죠? 의문의 보조사잖아요. 근데 의문의 보조사가 아닌 예문이 있었어요. 하, 이거는 대전제를 깨는 거죠. 내가 보고 어, 진짜 진짜 치사하다 그랬어. 이 문제 보고. 자, 그럼 볼게요. 이 사람이 진실로 너의 주인이냐? 주인이죠. 체언이잖아요. 여기 뭐라 그랬어요? 명사의 보조사가 통합되는 얘 명사죠. 그러니까 앞에 있는 걸 보세요. 명사인가. 자, 얘 주인이라서 명사예요. 그래서 얘 조사 맞고 그리고 요건 판정의문문이니까 가로 쓴 거 맞아요. 그 뜻이 한 가지요 아니요 할 때 얘 명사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용언의 어간어미잖아요. 얘는 어미였던 거예요. 의문형 어미였던 거야. 조사가 아니라. 그래서 답이 이 번이에요. 근데 너무 치사한 거야. 그렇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십오 번에 대해서는 출제자가 그냥 틀리게 하고 싶어서 낸 문제. 막 엄청 기본기가 탄탄한 사람을 하겠다면 그럼 여기 이 보기의 내부에다가 사실은 어, 중세국어의 뭐 의문문은 어미로도 실현이 되고 뭐 조사로도 실현이 되는데 막 이렇게 하고 밑줄을 그어서 이 무-, 밑줄에 어긋나는 것을 이렇게 쓰면은 되는데 너무 치사했어요. 자, 그 다음 이르샤디 이 어떤 이거 뭐예요? 의문사죠? 자, 여러분 의문사니까 설명 의문문이죠. 설명 의문문은 뭘로? 고로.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래서 광명할 때 명은 이응으로 끝나요. 리을이 아니라. 그래서 이응 뒤에서는 고를 그냥 쓰는 거예요. 여기서는 리을이라고 했어요. 이것도 이걸 삼 번에 고른 사람들이 많았어. 삼 번에 고르면서 틀린 이유가 뭘 것 같아요? 리을이라고 했는데 이응도 떨어뜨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기역을. 울림소리라고 마음대로 확대해서 받아들인 거예요. 리을만요. 울림소리가 다 해당되는 게 아니라 기역이 이응으로 약화될 때는 자음을 리을일 때예요. 자, 그 다음에 법법이 무슨. 자, 이것도 설명 의문문이죠. 얼굴 리을이다. 리을이면 약화돼야지. 설명 의문문이니까 오고뇨료 계열인데 고가 붙을 자리에 앞에 리을이 있으니까 약화해서 오. 자, 그래서 나머지 다 맞고 몇 번만? 이 번만 틀렸다가 아니라 이 번이 보기에 해당되지 않는다. 왜? 아니오는 명사 더하기 조사가 아니니까. 이게 답안 사유죠. 자, 지금 표정이 야, 너 책에다 어려운 문제 만든 거지. 막 이런 표정인데 그게 아니라 고전 문법이 지금까지 많이 안 나왔었어요. 많이 안 나왔는데 나오면 굉장히 어려웠던 거죠. 근데 작년, 그러니까 바로 전 올해 출제죠. 고전 문법 출제 빈도가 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신경을 써야 돼요. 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공시 기출을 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시간에는 뭐 최근 수능 평가원으로 본 고전 문법 프린트 따로 첨부되어 있습니다.